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 아는 덤프 사장님께서 난리를 하나 주셔가지고 어, 이쪽으로 왔습니다. 어제는 그 시무식 하는 거 쪽에 전시용으로 있다가 오늘은 이쪽으로 지금 왔습니다. 이쪽이 지금 산 밑인데 지금 경계에서 벗어나지 않게끔 해서 작업을 지금 진행했고요. 저쪽에 보시면 또랑으로 좀 파져 있습니다. 얘는 또 밭을 만드신다고 하길래 풀이 지금 우거져 있는데, 이렇게 풀이 우거져 있는데 밭 모양으로 해서 잡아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거는 정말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네요. 정말 오랜만에. 밭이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지저분한 것들은 좀 안 들어가게끔 하고 하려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한 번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다시 들어가면 안 좋기 때문에 한 번에 들어갈 생각으로, 한 번에 정리해 나올 생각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들어가서 밟고 그러면 안 좋기 때문에 여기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지금 하려고 합니다. 오후에 비가 잡혀 있기 때문에, 소나기가 잡혀 있어서 컨테이너 박스도 저 위에다가 지금 갖다 놔야 되고요. 할 일이 많은데 지금 주인, 다른 주인분이 또 있나 봐요. 그분이 안 오셔가지고 지금 여기 먼저 밭 작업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. 풀은 어차피 제가 로타리를 한번 치시라 말씀을 드렸고, 풀 같은 경우는 그냥 안 보이는 선에서 좀 덮으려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뭐 꼬랑 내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쪽바가지 없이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그냥 놔두는 것보다 좀 옆에 좀 눌러주면은 아무래도 비에 의해서 쓸려 내려가는 부분들이, 유실되는 부분들이 좀 적겠죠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쭉 이렇게 삥 컨테이너 박스를 또 치우고, 컨테이너 박스를 치우고 그 뒤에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쪽에 마무리를 짓는 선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고프로를 이용해서 좀 긴 시간, 어, 멘트 없이 좀 빠른 영상으로 보여드려야 되는데, 이번 장마 때 제가 시간이 나면은, 어, 영상을 좀 보고 확인하고 또 그 다음에 고프로로 찍어서 편집하는 기능들 한번 배워서 좀 해보겠습니다. 이런 작업들은 우선 이렇게 먼저 뒤에 겉면을 정리하고 난 다음에 어차피 또 눌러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한 번에 작업을 하려고 지금 눌러주면서 수로를 파내고 있고요. 그리고 이런 지저분한 것들은 나중에 저기 폐기물로 나갈 거니까, 어, 나중에 한테 모아 놨다가 따로 빼놨다가 한테 모아서 일단 폐기물 처리를 할 겁니다. 아직 밑에 많이 있네요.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은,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은 깔끔하게 되겠죠.
간만에 이렇게 작업을 하니까 또 나중에 이런 분들이 또, 또 소개를 시켜주고 또 그러다 보면 계속 어, 일이 들어오고 어, 그러겠죠. 일이 뭐 들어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해드리고 하면은 서로 기분 좋고 저도 기분 좋고 하니까. 개구리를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. 맨 아파트 공사만 하다가 이런 데 오니까 개구리도 보게 되네. 지금 바가지 뒷면 보시면은 유압유 흐름 자국이 있는데, 저번에 링크, 혓바닥 링크 그 셀갈이를 했는데 아무래도 실린더에 스크래치가 있었는지 좀 유압이 새네요. 아마 새 걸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고치면서 쓰는 거죠 뭐.
이 그립이 작으니까 장점도 있지만 어, 일적으로의 단점이 있더라고요. 어, 보강토, 보강토인데 식생블록을 싸러 가야 되는데 이 그립이 작아가지고 어, 식생블록을 뭐 어떻게 해서든 들 수는 있는데 한 번에 좀 들어서 깔끔하게 하면 좋을 텐데 그걸 못해서 어, 제 거래처 분들이 어, 조금 저를 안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립이 좀 넓은 게 있으면은 식생블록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집을 수 있거든요. 그냥 집게 없이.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, 그런 또 단점은 있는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제 그립에 맞춰서 써야죠, 항상. 아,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서 지금 어, 광고가 들어가고 있을 겁니다. 제가 수익금이 나는 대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선물을 할 계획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어, 선물을 받는 그런 거는 어떻게 결정할지, 어떤 분이 받을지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고심 좀 해보고 어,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 기대해 주세요. 어떤 선물을 또 해야 될지도 고민을 해야 되고, 그래서 어떤 선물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잘 쓰실지 제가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어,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정도 돼 가고 있네요. 밭 모양이. 어, 이 정도면 뭐 조그만 밭이라 정교하게 뭐 나라시를 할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어느 정도에서 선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여기는 이따가 여기를 어떻게 할 건지 여기 사장님께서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어, 어떻게 해달라고 하면은 그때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금 오전 시간이라 아직 해야 될 거는 많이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을 찍고 어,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